아, 근데 저는
칵테일님, 나, 나 진짜 컴퓨터 사면은 다크소울 선물해줄 거야?
아야, 새로나.
그럼요. 다크소울 하셔야죠.
어, 어머나.
새로나 하지마.
<laughs> 하지
내가
아예
말라는데.
내가 프롬소프트웨어 게임 다섯 개를 다 해봤는데 하지마.
다크소울 쉬워요, 쉬워.
하지 말라는데.
다크소울 쉬워요.
칵테일님 하지 말라는데요.
새로나, 니 그거 했다가는 그
<laughs>
코야,
성격 그- 그대로 나온다 게임에서 그 방송에서.
코코야,
그냥 한 귀로 흘려들으시면 됩니다. 그 얼마나 쉬운 게임인데.
아,
자기야,
야, 새로나 할 거면은 플스포 사서 블러드본 해라.
뭐?
아,
이 시국에 플스를? 그 컴퓨터 바꾸면은 말씀해주세요.
야.
제가 다크소울 사드리겠습니다.
네, 네. 어, 나, 나 팔로워 한 명이면 백 명 돼.
칵테님,
아이,
어.
칵테니가 살 거면은 투 사주세요.
네?
투.
투요? 아, 스콜라? 아, 스콜라도 좋죠.
아, 그러니까 제일 그나마 할만하니까 투로 사주세요.
아니면 뭐 옛날 감성 느껴보라고 리마스터를 사주는 것도.
아니 그러니까 아니 해보신 분이 그러네. 제가 왜 투 사달라고 하겠, 하겠어요.
<laughs> 아이, 알죠, 알죠. 왜, 왜 스콜라를 사달라고 하는지 알죠, 제가.
그리고 제가 왜 또 이제 할 거면 이제 블러드본 해라는 것도 알 건데.
나만,
아, 블러드본. 블러드본도 좋죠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쓰리가 가장 좋더라고요. 시스템이 좀 정리가 가장 잘 돼서.
아니면 새로나 니 플스, 플스 사서 데몬즈 소울 할 생각은 없나?
피브이피가 어? 어?
We are but men. Rock.